안녕하세요, 리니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빨간 모자 울음을 터뜨리다 라는 책입니다. 이 글은 베아테 테레자 하니케라는 분이 지으셨고 유혜자님이 옮겨주셨습니다. 차례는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, 그리고 작가의 말까지 총 아홉 개입니다. 이 책은 주인공 소녀 말비나가 할아버지에게 성폭력을 당하는 것을 친구에게 말하고 이겨내는 과정을 담은 이야기입니다. 이것으로 책 소개가 끝났습니다. 다음번에 또 봐요.